랄라 english 채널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쉽고 재미있는 대화, 영어 대화 살펴볼 차례입니다. 랄라 english 채널의 영어 대화가 AU가 있고 BU가 있어요. 오늘은 BU인데 AU가 더 간단합니다. 하지만 AU를 따라오시기도 힘들어 하십니다. 설명이야 언제든지 들을 수 있는데 AU도 외우기 힘들어 하십니다. 보통 분들이요. 그래서 BU를 따라오신다면 상당한 레벨이 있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오늘 BU는 보통 두 쪽인데 오늘은 한쪽이에요. 조금 간단합니다. 하지만 AU보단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대화를 설명을 들으시고 신나게 따라 읽기 많이 따라 읽어서 줄줄줄줄 아무것도 안 보고 내가 줄줄 말할 수 있도록 그런 경지에 이르셔야 됩니다. 네, 볼게요. Do you have dreams? Have dreams는요, 꿈을 꾸다라는 뜻입니다. 꿈을 가지고 있다라는 뜻도 있지만 꿈을 꾸다. 그래서 have dreams 여기서 이제 한마디로 하면 dream이라는 뜻이죠. dream이 꿈도 되지만 꿈을 꾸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at night, 밤에 너는, you가 주어죠. 너는 밤에 꿈을 꾸니? 테디야, 커마가 호격이죠. 부르는 말이죠. 그래서 테디야 하고 부를 때는 커마를 꼭 써야 됩니다. 그래서 테디야, 너는 밤에 꿈을 꾸니? 이제 do you니까 보통 때 꾸는 거예요. 현재로 물어보면, 영어는 현재로 물어보면 현재 지금 꾸는 게 아니라 보통 때를 얘기합니다. 자, 영어의 현재형은요, 말 그대로 현재란 뜻이 아니라 보통 때 꾸느냐, 보통 때를 얘기합니다. 네. 그랬더니 별로 안 꾼다라는 뜻이에요. 정말로 안 꾼다가 아니라 별로 않다예요. 그래서 really가 정말로란 뜻이잖아요. 매우, 정말로, very, really 같은 경우는 not을 붙이면 0%가 되는 게 아니라 뭐예요? 별로 뭐 많다. 그래서 별로 많이 안 꿔 라는 뜻이죠. 나는 not ever예요. Don't가 not, do not의 줄임말이죠. Not ever는 한 단어로 never죠. 절대로 못 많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나는 절대로 기억하지 않는다. 절대 기억이 안 나. 내 꿈들이 무엇에 관한 것이었는지, about이 뭐뭐에 관한인데 about의 목적어가 what이에요. 그래서 무엇에 관한 것들이었는지 전혀 기억이 안 나 라는 뜻이죠. 그래서 꿈은 벌써 지나갔잖아요. 그래서 were, 과거를 썼어요. 어떤 내용이었는지, 무엇에 관한 것이었는지 기억이 보통 때 안 난다. 그러니까 기억나는 거는 꿈을 꾼 이후니까 꿈을 꾼 거는 과거로 썼습니다. dreams가 복수니까 was 안 쓰고 were 썼고요. 네, 그래서 내 꿈들이 무엇에 관한 것이었는지 기억이 나지 않는다. Do you dream a lot? 여기서 dream은 이제 동사죠. 너는 you가 주어, a lot, 많이란 뜻이죠. Much랑 같아요. Much. 그래서 너는 많이 꿈꾸니? 꿈을 많이 꾸니? 라는 뜻이죠. Do you dream a lot? 말이죠. Do you have a dream a lot? 해도 되는 거죠. 네. 그래서 Quite a lot. 꽤 많이 꾼다. Quite은 상당히, 꽤, 매우란 뜻입니다. 꽤, 상당히 많이 꾼다. A lot은 much고요. 그래서 quite much 해도 됩니다. Quite much, quite a lot 이렇게 되죠. Quite a lot 하지 않아요. Quite a lot 해서 여기 스타카토를 찍는 거죠. Quite a lot 하죠. Quite a lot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quite a lot, quite a lot. 빨리 하면 quite a lot, quite a lot, quite a lot, quite a lot. Just the other day. The other day는요, 요전 날이에요. 그러니까 과거의 어느 날인데 별로 멀지는 않는 날이고요. 그리고 어떤 특정한 날이 아니라 중요한 날은 아니고 요전 날이란 뜻입니다. 근데 just니까 바로 요전 날이죠. just는 강조, 바로 요전 날에 한 2, 3일 전을 얘기합니다. 나는 had dream이니까 뭐예요? 꿈을 꿨다는 거죠. 네, 꿈을 가졌다라기보다 여기서 꿈을 꿨다. 매우 이상한 꿈을 꿨거든 이란 뜻이죠. 그랬더니 그것은 너의 꿈을 가리키는 거죠. 그것은 무엇에 관한 것이었니? About이 뒤에 거에 관한인데 뒤에 거가 지금 의문사라 맨 앞에 온 거예요. 그래서 무엇에 관해서였니? 무엇에 관한 것이었는데, 즉 그 꿈이 뭐에 관한 꿈이었는데 그랬어요. 내가 was ing, 과거 진행형이죠. 예. In my sleep, 자고 있는 도중에 이 말이죠. 나의 잠 속에서, 꿈속에서 이 말이에요. Chinese, 중국어죠. 중국어. 로, 언어는 in English, in Korean, in Chinese, in을 쓰는 거죠. 그래서 내 잠 속에서 자면서 Chinese, 중국어로 내가 얘기하고 있었어가 되는 거죠. 와우, 놀라는 거죠. That is amazing. 해줄말 that죠. Amazing, 아주 놀라운. 그거 참 놀랍다 라는 뜻이죠. Everyone around me. Around는 뭐뭐 주변에, 뒤에 거 주변이에요. 그래서 나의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또한 역시 내 주변의 모든 사람도 역시 중국어로 얘기하고 있었어. Was ing. 과거 진행형이죠. Sounds funny. Sound는요, 여기 지금 it sounds funny 혹은 that sounds funny. 주어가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주어를 맘대로 생략하는 게 아니라 하루 종일 너무너무 많이 쓰이는 표현일 때에는 주어가 그냥 귀찮아서 생략해요. Thank you 있죠? Thank you도 주어가 생략된 거예요. I thank you의 줄임말인 거죠. I thank you. 나는 당신에게 감사한다는데 하루에도 많이 쓰이니까 I 생략하고 그냥 thank you, thank you 가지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가 되는 거죠. 만약에 thank you가 I가 생략이 안 됐다. 그럼 무슨 뜻이에요? 주어가 없으니까 명령문이죠. 당신에게 감사해라 라는 뜻이에요. 말이 안 되죠? 네, 그래서 I가 생략돼 있음을 알 수 있어요. 여기도 it sounds funny, that sounds funny인데 너무너무 많이 쓰이다 보니까 thank you처럼 많이 쓰이다 보니까 it이나 that이 생략되고 쓰이는입니다. It that이 3인칭 단수 현재니까 동사에 s 붙죠. 그래서 발음은 sounds 하지 않고 sounds, sounds. 드가 발음이 안 나는 건 아니지만 묻혀서 별로 들리지 않습니다. Sounds 하지 않아요. Sounds. It sounds funny 혹은 sounds funny 이렇게 되죠. Sound 여기서 소리가 아니라 동사죠, 동사. 뭐뭐처럼 들린다. 뭐뭐 뒤에 것처럼 들린다 라는 뜻이에요. Funny, 웃기는 이죠. 웃기는 것처럼 들린다. 아우, 참 웃긴다 얘. 이런 얘기죠. 예. 아, 정말 웃긴다 라는 뜻입니다. Funny, 웃기는 처럼 들린다. 그러니까 아, 웃기는 얘기네. 정말 웃기네 라는 뜻이죠. It sounds funny. That sounds funny. 줄임말. Did I also? 나도 역시죠. Also 또한 역시. 나도 역시 that dream, 그 꿈속에 appear, 나타나니? 등장했니? 라는 뜻이죠. 예, 나도 꿈속에 나왔어 라는 뜻이죠. Appear, 나타나다, 등장하다, 출현하다 라는 뜻이죠. 예. Yes, 그래. You were quite good at. Be good at이에요. Be good at. 뭐뭐에 능하다, 뭐뭐를 잘하다. 나는 수학을 잘해. I am good at math 하는 거죠. 나는 영어를 잘해. I am good at English. 그래서 be good at, 뭐뭐를 잘하다. Quite는 아까 했죠? 상당히, 꽤 라는 뜻이에요. 네, 그래서 너는 speaking Chinese, 중국어를 말하는 것에 꽤 능했어. 아주 상당히 능했어. 그러니까 너 꽤 잘하던데 중국어 이 말이죠. 꿈속에서 이 말이죠. 그래서 quite, quite, quite는 상당히, 꽤 라는 뜻. 그래서 be good at, 뭐뭐에 능하다. 너는 중국어를 말하는데 상당히 능했어. 그래서 너도 중국어를 아주 잘했다. 이런 꿈 가끔씩 꾸죠? 네, <laughs> 재밌죠, 꿈이. 그래서 네, 오늘은 BU인데도 불구하고 원래는 두 쪽이에요. 그런데 오늘은 한 쪽짜리로 해서 그나마 좀 가벼운 BU였고요. 이것도 외우시기 아주 힘듭니다. 이거 외우실 수 있으면 상당히 레벨이 높으신 분입니다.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이걸 어떻게 외우느냐? 외워야지, 외워야지, 머릿속에 막 집어넣어야지 그러면 스트레스만 받고 안 외워져요. 신나게 신나게 많이 따라 읽으세요. 내가 외국인이 미국인으로 태어났다. 미국인 2살짜리, 3살짜리로 태어났다. 그래서 영어 이름 하나 가지시고요. 예, 그래서 내가 영어권에서 태어났다라고 생각하고 신나게 많이 많이 억양도 막 살려서 많이 읽어보세요. 30번 내지 50번 읽으면 외워집니다. 만약에 BU를 30번 내지 50번 읽으셨는데 안 외워진다 하면 AU로 내려가셔야 돼요. AU도 30번 내지 50번인데 안 외워진다 그러면 AU 말고 일반 회화 강의, 2반 회화 강의 기초부터 하셔야 됩니다. 서두르지 마시고 나한테 맞는 레벨을 찾아서 재밌게 공부하는 게 요령입니다. 내가 빨리빨리 해야지 하고선 더 높은 레벨 갔다가 맨날 패배당하고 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